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길잡이 수학학원의 수박티입니다. 자, 오늘은 고등수학(상) 고쟁이 수학 스텝 3 597번부터 600번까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 가지 방정식과 부등식 두 번째 시간이죠. 자, 오늘은 그럼 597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597번 3차 방정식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하자. 자연수 n에 대하여 fn이 오메가분의 1 더하기 오메가 제곱분의 1 더하기 오메가 세제곱분의 1 더하기 해서 오메가의 n제곱분의 1까지 하는 걸로 정의를 했네요. 자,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골라라 라고 나왔습니다. 자, 이런요, 3차 방정식 요 형태 이런 거 나오면요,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이거랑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1은 0이다. 이런 거 나오면요, 보통 어떻게 하라 하느냐, 요걸로 우리가 유추해낼 수 있는 건 모두 다 적으라고 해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자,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다. 인수분해 하시면 x 마이너스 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 이렇게 돼서요. 여기에서 실근이 하나 나오고요. 여기에서 두 허근이 나오는데 그 두 허근이 바로 뭐야? 오메가랑 오메가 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메가는요, 일단 얘 해도 되지만 이거 요 2차 방정식 얘 해도 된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나오는 거 오메가 세제곱은 1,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1이다. 왜? 얘 근이니까 x 대신에 오메가를 집어넣으면 된다. 그죠? 그 다음 또한 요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의 해이기도 하기 때문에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 0이다. 마찬가지로 오메가 바 제곱 플러스 오메가 바의 제곱, 오메가 바 플러스 1은 0이다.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 얘 두 근이 바로 오메가랑 오메가 바랬으니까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돼요? a분의 마이너스 b에서 마이너스 1이고요. 두 근의 곱은 a분의 c에서 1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해낼 수 있는 형태는 다 구해놓고 나서 문제를 푸시면 돼요. 이 안에서 뭔가 변형을 줘서 다 나올 거니까. 자, 그럼 기역부터 한번 가볼게요. F3을 구하랍니다. 자, F3은 어떻게 돼요? 오메가분의 1 더하기 오메가 제곱분의 1 더하기 오메가 세제곱분의 1까지만 더해주시면 돼요. 자, 얘는요, 통분을 할게요. 오메가 세제곱으로. 자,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요? 오메가 제곱, 오메가 제곱을 곱할 거고, 여기는 오메가, 오메가. 맞아요? 그럼 분자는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바로 이 부분이죠. 자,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니까 얘는 오메가 세제곱분의 0이 되므로 얼마? 0이 됩니다. 그러면 기역은 참이 되겠네요. 됐죠? 자, 그 다음 자연수 k에 대하여 f3k-2는 1이다. 자, 왜 이런 형태가 나왔느냐 하면요. 지금 오메가의 세제곱은 1이죠. 그러면 세제곱에서 1이 되면 4제곱은 어떻게 돼요? 다시 1제곱으로 돌아와요. 그 말이 뭐냐? 오메가, 오메가 제곱, 오메가 세제곱, 오메가 4제곱, 오메가 5제곱, 오메가 6제곱 이렇게 가면, 자, 얘는 그냥 오메가고요. 얘도 그냥 오메가 제곱이고 얘는 얼마였어요? 1이었죠. 그럼 오메가 4제곱은요? 오메가 세제곱이랑 오메가를 곱해야 4제곱이니까 오메가와 같은 거예요. 그럼 5제곱은 누구랑 같겠어? 오메가 제곱. 얘는 1. 이렇게 세 개가 뭐 한다? 반복된다는 게 보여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세 개씩 반복 때문에 3k-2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3k-1 때 구하기 어렵다 하면 k 대신 자연수 k라며 1, 2, 3 집어넣어보세요. 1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요? F1. 그죠? 그 다음 F, 자, 2 집어넣으면요. 2, 3은 6 빼기 2니까 4. 아이고. 그 다음 3 집어넣으면요. 3, 3은 9 빼기 2니까 7. 이런 애들이 다 얼마다? 다 1로 같다라고 설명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럼 F1을 한번 해볼까요? F1은 뭐예요? 오메가분의 1이죠. 얘가 1이 될 수가 없어요. 이거부터가 처음부터가 틀렸네요. 그럼 뒤에 건 신경 쓸 필요도 없이 거짓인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자, 그 다음 디귿 갈게요. 자, fn의 제곱 플러스 fn은 0을 만족시키는 모든 두 자리 자연수 n의 개수는 50이다. 자, 그럼 일단 볼게요. fn의 제곱 더하기 fn이 0이래요. 자, 그럼 얘 뭘로 묶을까요? fn으로 묶으면 될 것 같아요. 자, fn으로 묶으면 여기는 fn 남고요. 여기는 플러스 1 남죠. 이게 0이다. 그럼 fn이 0이거나 또는 fn이 마이너스 1이어야 된다. 이렇게 나와요. 자, fn이 0인 거 아까 했어요. 어떻게? f3일 때 0이었잖아. 그 다음 얘는 3개씩 반복이다 했던 거 기억나죠? 그럼 요 n이 될 수 있는 건 3, 6, 9, 12 이렇게 가네요. 뭡니까? 3의 배수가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랬을 때 여기서 두 자리 자연수라 했어요. 그러면 10부터 99까지 여기에서 3의 배수는 몇 개가 나올까요? 총 33개에서 3, 6, 9 세 가지 빼서 30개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fn이 마이너스 1이래요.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아까 f1은 아까 얼마였어요? 오메가 분의 1이었어요. 그죠? F 또 뭐가 F3은 0이었고 그럼 뭐가 있어? F1이 없네. 아, F2가 없네. 그죠? F2 한번 구해볼까요? 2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느냐? 오메가 분의 1 더하기 오메가 제곱분의 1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오메가 제곱으로 통분하면 여기는 오메가 오메가 곱하잖아. 그치? 오메가 플러스 1이다. 자, 얘를 정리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정리할까? 바로 이 식에서 정리해 주시면 돼요. 이 식에서 요 오메가 제곱만 이항하시면 오메가 플러스 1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을 여기다가 오메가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이렇게 하시면 마이너스 1이 나오네요. 2일 때 마이너스 1이 나와요. 그 다음 또 언제 나오게? 5일 때, 그 다음은 8일 때. 어떻게? 다섯, 이거 3개씩 반복된다고 했죠. 그죠? 그래서 얘는 2부터 어디까지 될까? 2, 얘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3k 마이너스 1 요까지네요. 1 집어넣으면 2가 되려면 맞죠? 2 집어넣으면 3, 2, 6 빼기 1, 5 맞죠? 얘가 돼야 돼요. 얘가 돼야 되는데 두 자리 자연수라 했고요. 110부터 99까지다.
자, 그럼 얘는 몇 개일까? 얘는 근데 쉽게 생각하면 돼. 지금 얘랑 비교해보면요. 얘가 2, 그 다음 뭐라고? 5. 항상 얘보다 1 작죠? 3, 6, 9, 10 이런 애보다 1 작거든. 그죠? 그러면 얘는 누구부터 시작되는 거야? 11부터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11. 그 다음은 14. 뭐 이런 식으로 되겠대. 그 다음은 17. 이런 식으로 3개씩 늘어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거기에서 어디까지 되는 거야? 98까지 가능하다. 11에서 98까지. 얘는 총 모두 몇 개일까요? 여기에서 보면 얘에서 빼기 1 한 거야. 얘가 지금 3, 6, 9, 12에서 어디까지? 99까지 되거든요. 거기에서 한 개 작아요. 전부 다. 맞나요? 잠깐만요. 원래 11인데 여기 12. 여기서부터 갈게요. 두 자리만 보는 거니까. 이게 원래 2에서 3, 2, 3 빼기 1 하면 2 되고 이렇게 되는데 두 자릿수니까 12에서 1 빼면 11. 그 다음에 얘 되는 게 15거든요. 3의 배수. 15 빼기 1 하면 14. 계속 빼기 1을 하니까 얘랑 똑같아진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11에서부터 89가 되는데 그럼 얘랑 개수가 어때요? 얘랑 개수가 똑같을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래도 얘도 30개야. 왜냐? 여기에서 빼기 1 한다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n이 되는 게 지금 10부터라 했으니까 12, 15, 그 다음 18 요래가지고 99까지인데 얘는 얼마라고요? 얘보다 한 개 작게 11, 14, 17, 98 이렇게 되니까 결국 똑같아요. 개수가 30개예요. 그래서 30개, 30개 더하니까 총 모두 몇 개? 60개가 되네요. 근데 50개라 했네요. 그럼 얘도 거짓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얘도 거짓, 얘도 거짓, 참인 애는 기역밖에 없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메가 문제는 잘 나오니까 항상 기억해 두세요. 항상 어떻게 하라고 이런 문제 나오면 이걸 딱 정리하고 그 다음 문제를 풀면 됩니다. 자, 다음 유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598번입니다. 연립방정식 있네요. 하나는 x 플러스 y는 2, 하나는 가우스 x제곱 플러스 가우스 x 마이너스 6은 0이다를 만족시키는 실수 xy에 대하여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y제곱의 최대값을 대문자 m, 최소값을 소문자 m이라 할 때 최대값 더하기 최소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가우스 나왔습니다. 가우스 x, 그죠? 가우스 x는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가우스 x 은근히 어려워해요, 애들이. 자, 얘는 쉽게 생각하면요. 이 수직선에서 여기 뭐 x가 여기 있어. 그럼 어때? 얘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니까 얘 왼쪽에 있는 정수 중에서 가장 가까운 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애가 마이너스 3하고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있을 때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1 사이에 있다. 그러면 얘가 x야. 가우스 x는 어떻게 될까? 얘를 넘지 말아야 돼. 그러니까 얘를 넘지 않는다는 얘기는 얘 왼쪽이야. 여기에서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란 얘기는 작은 애 중에서 가장 큰 애 누구냐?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이해돼요? 요건 잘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가우스 x가 n이 나왔다. 그때 이 x의 범위는 어떻게 되더라? n보다 크고 n 플러스 1보다 작다. 단 n이어도 되니까 n은 는을 붙여준다. 요 가우스 x 꼭 기억을 해두셔야 되고요. 자, 가우스 x가 포함되는 방정식 또는 부등식 이런 문제는요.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어떤 형태가 있느냐? 첫 번째는 지금 이 형태랑 똑같은 거야. 모든 x의 가우스가 다 붙어 있는 거야. 지금 이 식은요. X라는 애들은 다 가우스를 가지고 있어요. 그죠? 이렇게 모두 다 모든 x에 가우스가 이렇게 돼 있는 경우. 다음 어떤 애는 가우스가 돼 있고 어떤 애는 가우스가 안 돼 있는 경우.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요 식인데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나오는 경우랑 둘 다 가우스가 돼. 이거는 좀 쉬운 형태예요. 둘 다 가우스가 돼 있는 경우에는 얘를 뭐 미지수 아무거나로 잡아서 치환을 해서 문제를 푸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돼 있는 형태는요. 이렇게만으로는 문제를 못 풀어요. 요것만 딱 있다. 그럼 못 풀어요. 그럼 뭐가 있어야 되느냐? x의 범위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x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x가 뭐 1보다 작거나 작을 때 요 범위에서 뭐 해를 구하라. 이런 문제가 나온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가우스 x의 값이 이제 한 정해질 수 있는 거 뭐야? 가우스 x가 마이너스 2가 될 수 있고 마이너스 1이 될 수 있고 0이 될 수 있고 1은 될 수가 없어요. 얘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이기 때문에 1보다 작은 애는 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럼 가우스 x가 마이너스 2가 된다는 얘기는 x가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1 사이인 경우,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아이고야 0보다 작은 경우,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은 경우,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그때의 가우스 x 값을 요 문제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푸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런 형태도 있다는 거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요 문제로 넘어가서요. 자, x 플러스 y는 2다까지는 됐고요. 밑에 건 어떻게 해야 될까? 요 밑에서는요. 가우스 x 값을 구할 수 있고요. 가우스 x 값이 나오면 뭐도 구할 수 있다? X의 범위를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말이 뭐냐? 가우스 x를 뭐 a라고 치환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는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6은 0이고 3, 2에 2의 마이너스, 그죠? 그럼 a는 마이너스 3 또는 2예요. 그럼 가우스 x가 마이너스 3이거나 또는 가우스 x가 2가 돼야 된다. 그럼 여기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2보다는 작다. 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는 작다. 이렇게 될 겁니다. 됐어요? 그래서 x의 범위를 구해놔요. 그 다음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에서 이 식의 최대값을 구하라 라고 나왔죠. 최대랑 최소값. 자, 근데 여기 요 밑에 식에서는 x의 범위를 구할 수 있었고요. 그럼 위에 식은 어떻게 할까요?
여기에서 y는 꼴로 정리하는 거야. 2-x 해서 이 밑에 식에다가 y 대신에 대입을 해서 x에 관한 식으로 바꿔주는 거야. 그래서 x에 대한 2차식이 나올 거고요. 거기에서 이 범위, 이 두 범위 위에서 구한 거, 이 두 범위에서의 최대 최소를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나요? 자, y는 2-x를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보자. 그럼 식이 어떻게 바뀌느냐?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하고 y 대신에 2-x의 제곱. 얘 최대 최소를 구하라. 자, 그럼 x제곱 플러스 2x에 플러스 2하고, 자, 얘는 제곱, 완전 제곱식 풀면 4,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4x 플러스 4. 그럼 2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8이니까 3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8 이렇게 됩니다. 자, 얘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이 두 범위를 찾아야 돼요. 그래서 최대랑 최소값을 찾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얘는요, 그리려고 보니까 3으로 묶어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8. 그럼 x3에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고요. 플러스 5네요. 1, 1, 2, 3, 4, 5. 얘가 꼭지점이고 아래로 볼록인 형태의 그래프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범위는 뭡니까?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다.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아이고야, 이 그래프가 2일 때 값보다 작고 마이너스 3일 때 값보다는 이렇게 돼야 되겠죠. 마이너스 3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2보다 크고 3보다 작다. 그럼 2일 때 여기, 3일 때 여기, 요건 색칠하면 안 된다. 이렇게 되겠네. 요 두 가지 형태가 되는데 이때 최대값은 바로 언제예요? 요점. 그래서 요점의 y좌표, 또 최소는 요점의 y좌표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최대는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3일 때의 값이다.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어디에? 이 식에. 요 식이든 뭐 요 식이든 여기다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의 제곱 16 곱하기 3은 48 더하기 5 해서 53이 되고요. 자, 최소값은 얼마를 집어넣어야 된다고요? 여기에 제일 작다 했죠. 2일 때 값. X 대신에 2를 집어넣으면 여기다 2 집어넣으면 2 빼기 1은 1, 제곱해봤자 어차피 1, 그러니까 3 더하기 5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8이 됩니다. 문제는 두 개의 합을 구하랬죠. 53하고 61을 더하면 얼마? 아니, 8을 더하면 <laughs> 답은 61이 되겠네요. 답은 5번이 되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가우스 X 있어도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우스 X가 있는 방정식은 두 가지 형태 있다는 거 잘 기억해 주시고요. 그때에 맞춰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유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599번입니다. 연립방정식이 있네요. 이 해를 구하라 라고 나왔어요. 자, 2차 연립방정식이죠. 어떻게 풀죠? 2차 두 개가 연립되어 있을 때는요. 보통은 둘 중에 하나가 인수분해가 돼요. 그래서 예를 들자 뭐 하나가 있다. 그러면 얘가 두 개가 인수분해가 되고 얘는 인수분해가 안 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x-y 뭐 2x 플러스 y는 0이다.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어떻게 돼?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이 인수분해 했을 때 이건 어떻게 돼? 이게 0이거나 또는 얘가 0이어야 되죠. 그래서 이게 0인 경우 하면 어떻게 돼? x는 y인 경우 해서 여기다 대입해서 문제 풀고, 요거 같은 경우는 y는 마이너스 2x인 경우 대입해서 풀고, 그죠? 이 문제도 그렇게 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게 풀어도 돼요. 근데 보니까 얘는 조금 더 쉽게 풀 수가 있더라고. 그게 뭔 말이냐. 일단 누가 인수분해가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해봤더니 둘 다 인수분해가 되더라고요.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식 1번식, 요거 2번식 요렇게 하고 가볼게요. 자, 1번식 인수분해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한 문자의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 그죠? 그럼 여기는 3으로 묶으면 3x로 묶어야 되겠네. y-1x. 그죠? 그 다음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됩니다. 자, 얘가 인수분해가 돼요. 어떻게? y-2, y 플러스 1. 그 다음 2x하고 여기는 x, x하고 2가 둘 중에 하나. 어머, 얘가 x인데 왜 이걸 2라고 적었지? 둘 중에 하나 2를 붙여야 되는데, 그래서 더한 게 3x, 이게 정확히 3y 마이너스 3이 돼야 됩니다. 그죠? 그럼 어디에 2를 곱해야 되죠? 여기에 2를 곱해야 돼요. 이렇게 곱하면 2y 마이너스 4의 x 되는 거고요. 이렇게 곱하면 y 플러스 1의 x니까 더하면 3y 마이너스 3의 x 딱 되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y 마이너스 2, 2x 플러스 y 플러스 1은 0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x 플러스 y 마이너스 2가 0이거나 또는 2x 플러스 y 플러스 1이 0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자, 2번은 볼게요. 2번은 어떻게 되느냐? 얘도 인수분해가 되더라고. 만약에 2번이 인수분해가 안 되면 이 식에서 y는 꼴로 정리해서 이 밑에 식 y 대신에 집어넣고, 또 얘도 y는 꼴로 정리해서 이 밑에 식의 y 대신에 집어넣어서 정리해 주시면 해가 나와요. 자, 근데 얘는 인수분해가 되니까 얘도 인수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2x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5y 플러스 1의 x 이렇게 되고요. 2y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 인수분해하면 2yy 1, 1에 여기에 마이너스 해주셔야지 되겠네요. 2y 마이너스 1, y 플러스 1 이렇게 되고요. 자, xx하고 2를 둘 중에 한 군데 붙여야 되는데 마이너스 5y가 되려면 여기에 2를 붙여야 될 것 같고요. 다 마마 이렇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곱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를 분배하니까 마이너스 4y 플러스 4의 x. 그죠? 그 다음, 아, 잠깐만요. 여기가 4가 아니고 2네요.
그 다음 이렇게 두 개 곱하면 x를 나중에 적어야지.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의 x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 더하면 마이너스 5y 플러스 1의 x. 여기랑 딱 맞아 떨어진다. 그래서 인수분해 하시면 x 마이너스 2y 플러스 1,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은 0이다. 그럼 여기는 또 어떻게 되는 거야? x 마이너스 2y 플러스 1이 0이거나 또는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은 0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이냐. 자, 아까 전에 어떻게 한댔어요? 둘 중에 하나만 인수분해가 되면 이거를 그 밑에 식에 대입을 한다 그랬지. 근데 얘는 어떻게 하냐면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어야 돼. 여기서는 1번은 또 2번 식에서는 이게 0이거나 이게 0이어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순서쌍이 총 4쌍이에요. 그 말이 뭐냐? x 플러스 y 마이너스 2가 0인 경우 여기 2번 식에서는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 돼야 돼요. 그 말이 뭐냐? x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과 x 마이너스 2y 플러스 1은 0 이렇게 두 개가 연립이 되든지 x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에다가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연립이 되든지 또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가 얘가 될 수도 있죠. 2x 플러스 y 플러스 1은 0이랑 x 마이너스 2y 플러스 1이 0이다가 연립이 되든지 2x 플러스 y 플러스 1은 0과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은 0 이 두 개가 연립이 되든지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쉽죠? 왜? 1차니까 쉬워요. 바로 빼면 되겠네. 3y 마이너스 3은 0이니까 y가 1이 나오고요. x는 y 대신에 1을 집어넣으니까 1이 나오네요. 1,1입니다. 첫 번째. 그죠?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여기 이 두 식은 더하면 되겠네. 3x 마이너스 3은 0, x는 1. 1 집어넣으니까 y도 1. 얘는 어차피 중복되는 거네요. 똑같네요. 그죠? 그래서 요거 하나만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밑에 거는요. 아하, 얘 2를 곱해야 되겠다. 2x 플러스 4, 4x 플러스 2y 플러스 2는 0이다. 두 식을 더하면 5x 플러스 3은 0이니까 x는 마이너스 5분의 3이 되는 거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바로 더하면 되겠네. 4x, 없네? 는 0, x가 0이에요. 그럼 y는요? x 대신에 0을 집어넣으니까 1이 나오나? 마이너스 1이 나오네요. 됐습니다. 되셨어요? 그럼 해는, 어머, 여기서 y를 안 구했군요. 미안해요. 요 y까지 구하고 갈게요. 여기에서 마이너스 5분의 6에 얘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5분의 1이니까 5분의 1 이렇게 되겠다. 자, 해는요, 총 모두 몇 쌍이나요? 4개인데 지금 얘랑 얘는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로 쳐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해는 몇 쌍? 3쌍이 나온다. 그래서 모두 구하라 했으니까 x는 1, y는 1. 그 다음 x는 마이너스 5분의 3, y는 5분의 1, x는 0, y는 마이너스 1. 이렇게 세 가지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그래서 연립방정식에서 2차 연립방정식에서 둘 다 2차일 때는 인수분해가 하나라도 돼야 돼요. 그렇다면 걔를 이렇게 0이다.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니까 얘가 0인 경우, 얘가 0인 경우 원래라면 요걸 밑에 식에 대입을 하는데 얘는 밑에 식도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해서 얘네들끼리 어떻게 해줬어요? 연립을 해줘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결과는 똑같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합니다. 600번입니다. 2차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직선 y는 2x 플러스 1과 접할 때 방정식 fx-2x의 세제곱 마이너스 2fx-2x의 제곱 마이너스 5fx-2x 플러스 6은 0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자, 이런 문제 어떻게 풀 것이냐? 선생님은 어떻게 풀 거라고 생각을 했냐면 일단 원래라면 자, 이거 두 개가 접한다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얘기하죠? 연립방정식 y는 fx랑 y는 2x 플러스 1 요거를 연립했을 때에 해가 한 개가 나온다. 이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얘가 무슨 식이라고요? 2차라고요. 그럼 얘는 2차고 얘는 1차야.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요 1차를 2차에 대입을 해서 새로운 2차 방정식을 만들어요. 그죠? 그러니까 fx는 하고 y 대신에 얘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2x 플러스 1의 해가 한 개래. 자, 얘는요, 이항을 하면 몇 차식이 돼요? 어차피 여기가 2차식이기 때문에 2차식이거든요. 근데 2차식의 해가 한 개다. 그 말은 중근을 갖는다. 이 얘기와 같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래서 문제를 푸는데요. 여기에서 내가 그래서 어떻게 하려 했냐면 처음에는 fx-2x-1은 0의 해가 중근이다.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밑에 보니까 fx-2x, fx-2x, fx-2x 얘네들이 반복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걸 어떻게 바꿨느냐? 얘를 이항을 할 거야. 그럼 어떻게 돼? fx-2x는 1이다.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얘랑 똑같은 형태 만들려고 그렇게 한 거야. 이거의 해가 한 개다. 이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y는 얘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y는 fx-2x라는 식하고 y는 1이라는 식이 어떻게 접점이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접한다. 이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럼 얘가 2차 함수인데 아, 얘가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이런 얘기가 전혀 없어요. 그죠? 그럼 얘는 두 가지인 거야. y는 fx-2x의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든가 위로 볼록이든가 이렇게 하나인데 y는 1과의 접점이 한 개란 얘기는 요 첫 번째 식에서는 얘가 y는 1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2차 함수가 쉽게 생각하면 요 y는 1 하지 말고 이거부터 갈게요. x축하고 y축이 뭐 x축은 x축, y축은 모르겠다.
Y축은 모르니까 Y축 그냥 지우고 갈게요. X축이 여기 있어. 여기가 Y가 1이다 라는 식이 되는, 아이고 얘가 두 점에서 만나면 안 되는데 한 점에서 만나도록 y는 1이다 라는 직선이랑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난다. 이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럼 요거 같은 경우 아니면 이거거나 또는 얘가 위로 볼록일 수도 있단 말이지. 그죠? 그래서 X축이 이렇게 있고 위로 볼록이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야 되느냐면 이런 식으로 생겨서 이때 여기 y는 1이다. 이 식이랑 여기 한 점에서 만난다. 이 두 가지 형태 중에 하나가 답이 될 거예요. 왜냐, 이차함수 fx라고 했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다 음수다란 말이 없었기 때문에 이 둘 중에 하나예요. 이해됐어요? 자, 그랬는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fx-2x의 뭐 세제곱해서 그거에 대한 세제곱의 3차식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얘를 어떻게 할까? fx-2x를 뭐 치환을 해가지고 일단 이 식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a 세제곱 마이너스 2a 제곱 마이너스 5 플러스 6은 0이다. 이렇게 됩니다. 3차식이네. 조립제법 써야겠네요. 그죠? 오, a 갖다 버렸네. 큰일 날 뻔했네. 자, 얘는 일단 뭘로 돼요? 무조건 1로 되겠네요. 왜냐? 다 더해서 0이니까요. 곱하기 1 하면 더하면 마이너스 1, 곱하면 마이너스 1, 더하면 마이너스 6, 곱하면 마이너스 6, 0. 자, 또 언제 될까? 얘는 언제 될까요? 봅시다. 6이니까 3이나 이런 애도 될 것 같은데 3으로 한번 해볼까요? 곱하면 3, 더하면 2, 곱하면 6 이렇게 된다. 아, 그러면 얘는 a-1, a-3, a 플러스 2는 0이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a가 1이거나 또는 a가 3이거나 또는 a가 마이너스 2다. 요거를 만족해야 된다. 그렇게 만족하는 실근의 개수가 몇 개인지 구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a가 아니라 누구예요? 얘잖아. 원래식. 원래식을 집어넣는 거야. 그럼 fx-2x가 1이거나 또는 fx-2x가 3이거나 fx-2x가 마이너스 2여야 된다. 이해되셨나요? 그럼 첫 번째 형태인 요걸로 가볼게요. 요 형태. 요 형태에서 fx-2x의 그래프가 이거야, 이거. 그죠? 여기에서 는 1이다. 어떻게 돼요? 아까 했잖아. 어떻게? 한 개. 요렇게 해서 요 한 점에서 만나요. 그러면 fx-2x가 3이다. 그럼 y가 1이었던 애고 y가 3인 애는 요 있겠죠. 그죠? 나 y는 마이너스 2다 얘는. 그죠? 그럼 요 밑에 y는 마이너스 2. 자, 몇 개의 점에서 만나고 있습니까? 세 개의 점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얘가 아래로 볼록인 경우고요. 위로 볼록인 경우도 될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위로 볼록인 경우도 볼게요. fx-2는 2x는 1이다. 요거 이식 그대로고요. fx-2y는 3이다. 여기에 3, y는 3 이런 식 하나 되겠고, 그 다음 fx-2x는 마이너스 2다. y는 마이너스 2.
이렇게 그을 수 있겠습니다. 이 세 개랑 만나는 점의 개수가 되는 거죠. 여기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네요. 아래로 볼록일 때도 세 가지, 위로 볼록일 때도 세 가지가 나오니까 따라서 실근의 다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몇 개다? 세 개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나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오늘 고쟁이 수학 스텝 3 네 문제 다 같이 풀어봤습니다. 그죠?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